미안해. 많이 기다렸다.
어, 하지만 오늘부터는 팬명이 생깁니다. 이름이 생겨요.
이름이 생겨요.
자, 너무 떨리는데, 자, 팬덤명이
내가 떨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뭔가요?
아, 긴장돼. 바로바로 엘유입니다.
바로바로 엘유! 박수! 어, 엘유! 이유가 있어요?
네, 뜻이 있어요. 저희가 블루 웨이브의 약자잖아요. 비웨이브. 블루 웨이브 중에서 비웨이브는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 비워진 알파벳 L과 U, L과 U를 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저희가 같이 큰 파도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때요?
좋아요!
어, 사실 제가 할 얘기가 있습니다.
네, 재현 씨.
제가 최근에, 여러분 이거 스포예요. 잘 들어주세요. 제가 최근에 어, 예능 컨텐츠를 찍었어요.
네.
음. 제가 예능 컨텐츠를 찍고 왔는데요. 거기서 저희 팬명, 아니, 팬덤명인 그 엘유를 영감을 받아왔어요.
오, 영감을 거기서 받았군요.
맞아. 멋있죠? 칭찬해주세요.
아주 칭찬해요.
칭찬해요.
저희가 벌써 애칭까지 생각했어요.
자, 엘유의 애칭 뭐죠?
엘유의 애칭 루! 루! 루!
<laughs> 루루루.
루루루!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엘유야 먼저 불러보고 그 다음 루야라고도 불러볼게요.
루루루! 네.
자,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하나 둘 셋.
엘유야!
아, 우리 팬분들이 응애 응애 응 응 이러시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애칭으로 한번 또 불러볼게요. 자, 어떻게 루야 루루야 루루루야 뭘로 할까요?
루루야!
<laughs>
나 못해 그거.
나도 못해.
자, 개인적으로 하나 둘 셋.
루야!
야, 우리 애칭까지 또 불러주셨습니다.
루야.
엘유야 또 이렇게도 불러주셨습니다.